험한 시험 물속에서 너를 건져주시고 노한 풍랑 지나도록 너를 숨겨주소서. 주여 나를 돌보시사 호이 품어주시고 험한 풍파 지나도록 나를 숨겨주소서. 권세 능력 무한하사 모든 시험 이기고 풍랑까지 다스리는 주님 앞에 비오니 주여 나를 돌보시사 호이 품어주시고 험한 풍파 지나도록 나를 숨겨주소서. 죄악길에 빠진 이곳 캄캄한 데 헤매며 부르짖는 나의 애원 들으소서 내 주여. 주여 나를 돌보시사 호이 품어주시고 험한 풍파 지나도록 나를 숨겨주소서.
오늘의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창세기 삼 장 칠 절부터 이십사 절입니다. 그러자 두 사람의 눈이 밝아져서 자기들이 벗은 몸인 것을 알고 무화과 나무 잎으로 치마를 엮어서 몸을 가렸다. 그 남자와 그 아내는 날이 저물고 바람이 서늘할 때에 주 하나님이 동산을 거니시는 소리를 들었다. 남자와 그 아내는 주 하나님의 낯을 피하여서 동산나무 사이에 숨었다. 주 하나님이 그 남자를 부르시며 물으셨다. 네가 어디 있느냐? 그가 대답하였다. 하나님께서 동산을 거니시는 소리를 제가 들었습니다. 저는 벗은 몸인 것이 두려워서 숨었습니다. 하나님이 물으셨다. 네가 벗은 몸이라고 누가 일러 주더냐? 내가 너더러 먹지 말라고 한 그 나무의 열매를 네가 먹었느냐? 그 남자는 핑계를 대었다. 하나님께서 저와 함께 살라고 짝지어 주신 여자, 그 여자가 그 나무의 열매를 저에게 주기에 제가 그것을 먹었습니다. 주 하나님이 그 여자에게 물으셨다. 너는 어쩌다가 이런 일을 저질렀느냐? 여자도 핑계를 대었다. 뱀이 저를 꾀어서 먹었습니다. 주 하나님이 뱀에게 말씀하셨다. 네가 이런 일을 저질렀으니 모든 집 짐승과 들 짐승 가운데서 네가 저주를 받아 사는 동안 평생토록 배로 기어다니고 흙을 먹어야 할 것이다. 내가 너로 여자와 원수가 되게 하고 너의 자손을 여자의 자손과 원수가 되게 하겠다. 여자의 자손은 너의 머리를 상하게 하고 너는 여자의 자손의 발꿈치를 상하게 할 것이다. 여자에게 이렇게 말씀하셨다. 내가 너에게 임신하는 고통을 크게 더할 것이니 너는 고통을 겪으며 자식을 낳을 것이다. 내가 남편을 지배하려고 해도 남편이 너를 다스릴 것이다. 남자에게는 이렇게 말씀하셨다. 내가 아내의 말을 듣고서 내가 너에게 먹지 말라고 한 그 나무의 열매를 먹었으니 이제 땅이 너 때문에 저주를 받을 것이다. 너는 죽는 날까지 수고를 하여야만 땅에서 나는 것을 먹을 수 있을 것이다. 땅은 너에게 가시덤불과 엉겅퀴를 낼 것이다. 너는 들에서 자라는 푸성귀를 먹을 것이다. 너는 흙에서 나왔으니 흙으로 돌아갈 것이다. 그때까지 너는 얼굴에 땀을 흘려야 낫알을 먹을 수 있을 것이다. 너는 흙이니 흙으로 돌아갈 것이다.
아담은 자기의 아내의 이름을 하와라고 하였다. 그가 생명이 있는 모든 것의 어머니이기 때문이다. 주 하나님이 가죽옷을 만들어서 나 아담과 그의 아내에게 입혀주셨다. 주 하나님이 말씀하셨다. 보아라, 이 사람이 우리 가운데 하나처럼 선과 악을 알게 되었다. 이제 그가 손을 내밀어서 생명나무의 열매까지 따서 먹고 끝없이 살게 하여서는 안 된다. 그래서 주 하나님은 그를 에덴 동산에서 내쫓으시고 그가 흙에서 나왔으므로 흙을 갈게 하셨다. 그를 쫓아내신 다음에 에덴 동산의 동쪽에 그룹들을 세우시고 빙빙 도는 불칼을 두셔서 생명나무에 이르는 길을 지키게 하셨다. 아멘. 하나님은 선악과를 따먹게 될 때 반드시 죽게 될 것이라고 하셨습니다. 그런데 반드시 죽게 된다라고 하는 그 말은 따먹는 즉시 당장 확 하고 죽는다 그런 뜻은 아닙니다. 너가 선악과를 따먹은 것이 돌이킬 수 없는 사건이 되듯이 죽음도 돌이킬 수 없는 현실이 될 것이라는 뜻입니다. 그리고 죽음이란 육체적인 죽음만이 전부가 아닙니다. 진짜 중요한 것은 영적인 죽음입니다. 죄는 하나님의 통치를 거부하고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거부하고 자신 스스로가 하나님 노릇하겠다라고 하는 것이기 때문에 죄는 필연적으로 하나님과 단절되게 됩니다. 창세기 이 장의 표현을 빌리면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생명의 호흡이 끊어지게 되어 그 다음부터는 인간이 가지고 있는 흙의 힘으로만 살아갈 수밖에 없게 되는 것이고, 에베소서 이 장의 표현을 빌리면 하나님과 원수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진노 아래에 놓이게 되는 것이 죄의 결과입니다. 이제 오늘의 본문을 통해서 죄로 인해 인간에게 어떤 운명이 펼쳐지게 되었는지에 대해 범죄의 그날의 상황을 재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죄로 인해 인간에게 어떤 결과가 일어나게 되었는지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죄로 인해 인간은 하나님으로부터 숨게 됩니다. 칠 절에 보니 그러자 두 사람의 눈이 밝아져서 자기들이 벗은 몸인 것을 알고 무화과나무 잎으로 치마를 엮어서 몸을 가렸다. 눈이 밝아졌다라고 하는 것은 뭐 실제로 옛날에는 눈이 어두웠는데 갑자기 이 점 영이 되었다 그런 것이 아니고요. 몸에서 하나님의 영광이 떠나버렸다라는 것입니다. 처음 사람들은 수치스러움을 몰랐습니다. 하지만 죄로 인해 그들 가운데 수치심이 생겼습니다. 그래서 자신의 몸을 가리려고 합니다. 이것은 요한계시록에서 하나님의 심판 앞에서 두려워하며 하나님에게서 어떻게든 숨어보려고 필사적으로 발버둥쳤던 죄인들의 모습을 연상시키죠. 요한계시록 육 장 십육 절 산과 바위를 향하여 말하였습니다. 우리 위에 무너져, 무너져 내려서 보좌에 앉으신 분의 얼굴과 어린 양의 진노로부터 우리를 숨겨다오.
바로 그러한 말씀처럼 숨고자 하는 속성이 바로 죄인의 속성입니다. 그래서 남자와 여자는 하나님의 낯을 피해 동산 깊숙한 곳으로 숨어듭니다. 이처럼 죄는 하나님과 사람 사이를, 죄인 사이를 갈라 놓습니다. 둘째, 하지만 하나님은 이들을 찾아오십니다. 찾아오셔서 부르십니다. 팔 절 구 절인데요. 그 남자와 그 아내는 날이 저물고 바람이 서늘할 때에 주 하나님이 동산을 거니시는 소리를 들었다. 남자와 그 아내는 주 하나님의 낯을 피하여서 동산나무 사이에 숨었다. 주 하나님이 그 남자를 부르시며 물으셨다. 네가 어디 있느냐? 우리가 기억해야 하는 것은 인간은 하나님을 피하여 아무리 깊숙한 곳으로 피하더라도 하나님을 피해 숨을 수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모든 것을 보고 계시고 어디에나 계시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 남자와 여자처럼 수치를 알 때에 하나님을 피하여 도망하여서는 안 됩니다. 도망할 수가 없음을 기억하셔야 합니다. 차라리 하나님 앞에 먼저 제 발로 걸어가는 것이 필요합니다. 제 발로 걸어가 하나님 앞에 잘못을 인정하고 회개하고 엎드리면 꿀밤 하나로 하나 얻어맞는 것으로 끝날 수가 있는데, 그런데 도망하고 피하고 숨고 변명하면 매를 더 벌게 됩니다. 하나님은 숨어있는 사람에게 찾아와서 어디에 있느냐고 묻습니다. 하나님이 몰라서 묻는 게 아니죠. 스스로 자신을 드러내라는 것입니다. 스스로 자신의 잘못을 고백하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왜 아담을 부릅니까? 만일 하나님이 진짜 사람을 죽이려고 멸망시킬 생각이었다면 뭐 굳이 부르실 필요가 있겠습니까? 그대로 숨어있는 내, 그대로 내버려두면 되는 거죠. 그러면 자동으로 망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사람이 그대로 멸망당하는 것을 원하지 않으셨습니다. 하나님은 죄인을 구원하실 계획을 가지고 해결책을 가지고 사람을 부르고 계신 것입니다. 하나님은 오늘날도 우리를 열심히 부르고 있습니다. 너가 어디 있느냐고 부르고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 빨리 나오라고 우리를 부르고 있습니다. 주님이 부르실 때에, 하나님께서 말씀을 통해 우리를 깨우치실 때에 우리 모두 속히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하나님은 징계를 넘어 해결책을 우리에게 주실 것입니다. 셋째, 죄에 대해 우리가 알아야 하는 가장 기본은 정직입니다. 하나님은 사람에게 묻습니다. 너가 벗은 몸이라고 누가 일러주더냐? 내가 너더러 먹지 말라고 한 그 나무의 열매를 네가 먹었느냐? 그때 남자는 하나님께 대답을 합니다. 그러나 핑계를 대죠. 하나님께서 저와 함께 살라고 짝지어 주신 여자, 그 여자가 그 나무의 열매를 저에게 주기에 제가 그것을 먹었습니다. 핑계를 댈 뿐만 아니라 심지어는 하나님 탓을 하기도 합니다.
그러자 하나님은 여자에게 묻습니다. 너는 어쩌다가 이런 일을 저질렀느냐? 여자도 핑계를 대죠. 뱀이 저를 꾀어서 먹었습니다. 하나님이 뱀을 안 만들었다면 이런 일이 없었잖아요. 라고 하는 뜻이죠. 하나님께서 그러나 듣고 싶은 것은 어떤 것입니까? 간단한 겁니다. 핑계와 남 탓이 아니라 정직입니다. 제가 먹었습니다. 남이 아니라 여자가 아니라 뱀이 아니라 하나님과 같이 되고 싶어서 하나님을 이 동산에서 몰아내고 싶어서 그 열매를 따먹었습니다. 하나님, 제가 어리석었습니다. 다 제 책임입니다. 하나님은 이 말을 듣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회개란 우리의 있는 모습 그대로를 하나님 앞에 드러내는 것입니다. 피상적인 것을 고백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안에 있는 진짜 속내, 우리 안에 있는 진짜 의도와 목적, 마음을 고백하는 것이 회개입니다. 우리가 이렇게 본질을 끄집어내고 정직하게 우리 자신을 하나님께 드러낼 때 하나님은 새 일을 시작하실 수 있습니다. 고치시고 새롭게 시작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 모두 하나님 앞에서 늘 정직하며 항상 진실되게 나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넷째, 하나님은 뱀을 저주했습니다. 십사 절에 주 하나님이 뱀에게 말씀하셨다. 내가 이런 일을 저질렀으니 모든 집짐승과 들짐승 가운데서 내가 저주를 받아 사는 동안 평생도록 배로 기어다니고 흙을 먹어야 할 것이다. 죄에 대한 하나님의 첫 번째 조처는 사람들을 향한 심판이 아니었습니다. 제일 먼저 한 것은 뱀을 심판하고 저주하신 것입니다. 뱀에게는 너는 왜 여자 꼬셨냐 이런 질문하지 않았습니다. 그냥 그 자리에서 바로 저주했습니다. 여기서 뱀은 두 가지 의미가 있는데요. 하나는 실제 뱀이죠. 십사 절에서 심판하시는 것은 실제 뱀입니다. 하나님은 마귀의 도구로 사용된 뱀을 저주했습니다. 또 하나는 뱀을 통해서 사람을 유혹한 사탄을 영원히 저주하였습니다. 십오 절인데요. 내가 너로 여자와 원수가 되게 하고 너의 자손을 여자의 원수, 자손과 원수가 되게 하겠다. 여자의 자손은 너의 머리를 상하게 하고 너는 여자의 자손의 발꿈치를 상하게 할 것이다. 여자의 후손이 누굽니까? 당시 사람들은 도무지 알 수 없었을 것입니다. 그들은 하나님이 약속한 여자의 후손을 기다렸습니다. 이 여자의 후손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그런데 이 말씀에서 우리가 깊이 붙들어야 되는 실제적인 교훈이 또 하나 있습니다. 뱀은 하나님의 저주를 받았습니다. 예수님은 이미 사탄의 머리를 박살냈습니다. 그러므로 여자의 후손인 우리들은 더 이상 뱀과 연합해서는 안 됩니다. 구분되어야 합니다. 사탄은 지금도 우리를 교묘한 거짓말로 속이고 유혹합니다. 자기를 따르면 정말로 재밌게 살고 이 세상도 맛보고 천국도 가질 수 있다라고 속입니다. 그러나 사탄에게서는 절대로 선한 것이 나올 수 없습니다.
사탄의 속임수에 사탄의 일에 걸려들면 안 됩니다. 사탄을 따라가면 반드시 망하게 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사탄을 저주하셨고 사탄의 머리를 부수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여자의 후손인 우리들은 이 세상의 정신과 가치관과 섞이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따르지 말아야 합니다. 아니, 원수가 되어야 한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 모두가 기억해야 하며 살아야 할 것입니다. 다섯째, 죄로 인해 사람에게는 죽음이 찾아왔습니다. 사람은 죽음 안에 사는 존재가 되었습니다. 뱀을 저주한 다음 하나님은 사람의 죄를 묻습니다. 죄의 결과는 이미 정해져 있습니다. 그것은 죽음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죽음이란 우리가 서두에서 살펴보았듯이 육체적인 죽음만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죽음이라고 하면 육체적인 죽음만을 생각하지만 그러나 성경적으로 보면 육체적인 죽음은 죽음의 증상에 불과합니다. 진짜 중요한 것은 영적인 죽음입니다. 하나님과의 단절, 하나님으로부터의 추방, 하나님과 원수가 되는 이 영적인 죽음이 진짜 죽음입니다. 본질적인 죽음입니다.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하나님의 생명과 사랑과 지혜와 기쁨과 평안과 의로움과 능력이 끊어져 버리게 되는 것이 영적인 죽음입니다. 하나님의 생기가 거두어져 버린 것이죠. 그래서 결과적으로 찾아오는 것이 뭡니까? 육체적인 죽음입니다. 하나님은 사람에게 이 두 가지의 죽음을 선고하시는데요. 먼저 육체적인 죽음과 그에 따르는 인생의 고통을 선고하시고 그 다음 영적인 죽음인 하나님으로부터의 추방을 선고하십니다. 먼저 육체적인 죽음과 그에 따르는 인생의 고통의 벌을 보겠는데요. 여자가 당할 고통은 자식을 낳을 때의 엄청난 해산의 고통과 또 남편을 지배하려고 해도 남편이 여자를 다스리게 되는 이러한 서로가 서로에게 원수가 되어지는 관계의 파괴가 고통입니다. 남자에게는 죽는 날까지 수고를 하여야만 땅에서 나는 것을 먹을 수 있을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너무나도 우리의 현실의 고통을 보여주고 있는 것 아닙니까? 그리고 난 다음 너는 흙이니 흙으로 돌아갈 것이라고 두 번이나 걸쳐서 강조하여 말씀합니다. 즉 결국은 죽음이 인간을 찾아올 것이라고 하는 육체적인 죽음을 절대로 피할 수 없을 것이라고 하는 것을 말씀합니다. 인간이 당하는 고통은 죽음의 전주곡입니다. 죽음이 찾아오고 있음을, 아니 우리가 죽음 가운데 살아가고 있음을 보여주고 그 사실을 상기시켜주는 것이 우리 인생들이 당하고 있는 이 땅에서의 고통입니다. 하나님이 이 고통을 주시는 목적이 그럼 뭡니까? 이 고통을 통해서 우리 인생이 아무리 잘난 척하고 살아도 우리가 하나님의 진노 아래 있음을, 죽음 아래 있음을 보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금방 썩 없어질 것을 구하며 살지 말고 마치 영원을 살 것처럼 착각하며 살지 말고 하나님을 찾게 하기 위함인 것입니다.
이 고통을 통해 낮아지고 하나님의 존전에 진심으로 돌아오게 하기 위함인 것이죠. 자, 이제 다음으로 영적인 죽음의 벌을 보겠습니다. 하나님은 이들을 하나님의 존전에서 쫓아내시고 천사들과 불칼로서 생명을, 생명나무를, 에덴을 지키십니다. 영적인 죽음입니다. 사실 이것이 가장 본질적인 심판이죠. 그러므로 오늘 우리에게 가장 두려운 벌이 있다면 그것은 하나님의 존전에서 쫓겨나는 것입니다. 생명이 사라져버리는 것입니다. 다른 말로 표현하면 다윗이 울며 탄식하며 기도하였던 것처럼 성령을 우리에게서 거두어 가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이 식어져 버려서 우리 속에 하나님에 대해서 냉랭해져 버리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이 식어지지 아니하도록 성령님을 사랑하고 순종해야 할 것입니다. 말씀을 마무리하겠습니다. 하나님은 사람에게 심판만 말씀하지 않았습니다. 소망을 남겨주셨습니다. 그들에게 짐승의 가죽옷을 지어 입혀 주셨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는 어떤 일이 있어도 하나님의 이 가죽옷의 사랑을 기억해야 합니다. 아담과 하와는 짐승의 가죽옷이었지만 하나님은 우리에게는 짐승의 가죽옷보다 수억만 배 더 귀한 예수님의 피의 옷을 입혀 주시고 있습니다. 어떤 희생을 치루어서라도 우리를 다시 회복시키고야 말겠다라고 하시는 변함없는, 변할 수 없는 사랑의 다짐을 예수님은, 하나님은 예수님의 피의 옷을 통해서 우리에게 약속하고 계신 것입니다. 예수님에게 우리의 모든 해결책이 있고 모든 답이 있습니다. 여러분, 아무리 실패했어도, 아무리 아무래도, 아무리 소망 없어 보이는 너무나도 큰 죄를 지었다 하더라도 예수님을 의지하고 예수님만을 바라볼 수 있게 되시기를 우리 모두 간절히 간절히 기도하고 소망합니다. 이제 우리 찬양하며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가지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또한 우리 교회를 위하여, 우리 형제 자매들을 위하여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아프신 분들을 위하여 기도해 주시고 또 우리 형제 자매들의 모든 필요한 것들을 위하여 기도하겠습니다. 선교사님들을 위하여 기도해 주시고요. 우크라이나의 평화와 또 안정을 위하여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십자가를 참으신 어린 양 예수, 내 죄 씻어 주시고 구속하셨네. 어둠을 물리치신 세상의 빛 예수, 영광의 빛 비추사 자유케 하시네. 예수 하나님의 완전한 사랑, 예수 하나님의 값없는 은혜, 예수 하나님의 놀라운 지혜, 아름다운 그 이름 예수. 십자가를 참으신
십자가를 참으신
어린 양 예수,
어린 양 예수,
아멘.
내 죄 씻어주시고 구속하셨네. 어둠을 물리치신 세상의 빛 예수, 영광의 빛 비추사 자유케 하시네. 예수 하나님의 완전한 사랑, 예수 하나님의 값없는 은혜, 예수 하나님의 놀라운 지혜, 아름다운 그 이름
예수 하나님의
예수 하나님의 완전한 사랑, 예수 하나님의 값없는 은혜, 예수 하나님의 놀라운 지혜, 아름다운 그 이름 예수,
다시 한번 선포합시다. 예수 하나님의
예수 하나님의 완전한 사랑, 예수 하나님의 값없는 은혜, 예수 하나님의 놀라운 지혜, 아름다운 그 이름 예수.
예수 사랑합니다.